성성성동 FM 주민방송.
성동구 동네 이름의 유래에 대한 얘기 재밌으신가요? 이번에는 행당동에 대한 유래를 알려드릴게요. 행당동이라는 이름은 1894년 갑오개혁 때부터 내려오고 있는데요. 행당초등학교 동쪽산 일대에 있는 아기씨당이 위치한 곳에 예로부터 살구나무와 은행나무가 많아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조선 초에는 한성부 성저 심리에 속했는데요. 이 마을이 질펀한 들에 있는 마을이라 하여 진펀리 또는 진판리라고 하였습니다. 영조 때 한성부 남부 두모방 신촌리계에 속했으며 갑오개혁 때에는 한성부 남서 두모방 신촌리계의 행당리동 정관 1, 2계의 정관동이 되었습니다. 1911년 경기도령 제3호에 의하여 경성부 두모면 행당리 정관동으로 되었으며 1914년 경기도 고시 제7호에 의해 경기도 고양군 한지면 행당리 정관동이 되었습니다. 1936년 조선총독부령 제8호에 의하여 경성부에 소속시켜 행당정이 되었으며 1943년 총독부령 제163호에 의해 앞서 동대문 출장소가 동대문구와 성동구로 나누어져 행당동은 성동구가 되었답니다. 1946년 서울시 헌장 제1호에 의하여 일제식 동명을 모두 없앨 때 행당동이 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제가 거주하고 있는 행당동이 한때는 경기도였던 건 저도 이번에 처음 한 사실인데요. 곧 겨울이 되면 보기 힘든 노란 은행을 볼 겸 가벼운 행당동 산책 어떠세요? 이상 성동 FM 허종아였습니다.